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 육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으로 알고도 드린 감사, 전에 하던 대로 드린 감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인생의 황혼역, 우리는 무엇을 노래하고 있습니까? 삶의 풍파를 지나 희끗한 머리와 아픈 몸을 안고서 살다 보면 불평과 한탄이 입에서 쉽게 나옵니다. 이런 우리를 바라보며 오늘 성경은 한 노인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다니엘, 팔십 대 중반의 나이에 죽음의 사자 굴 앞에 선 어르신입니다. 나라 잃은 포로로 칠십 년을 이국 땅에서 버텼지만 그의 마지막은 안락한 은퇴가 아닌 죽음의 위기에 처해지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그는 놀랍게도 감사를 선택했습니다. 다니엘은 냉혹한 현실을 똑똑히 알았습니다. 동료들의 시기, 그를 겨냥한 악랄한 법, 왕의 도장이 찍힌 사형 선고, 기도하면 사자 굴에 던져진다는 사실을 알고도 그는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그의 감사는 상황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눈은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패니 크로스비 여사가 맹인의 절망 속에서도 천국의 소망을 노래하며 감사했던 것처럼 다니엘은 죽음 앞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했습니다. 다니엘의 감사는 갑작스러운 고백이 아니었습니다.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 무릎 꿇고 기도했던 평생의 습관이었습니다. 십 대 포로 시절, 청년의 위기, 중년의 시련을 지나 팔십 대 노인이 되어서도 그는 기도와 감사의 근육을 단련했습니다. 순교하신 주기철 목사님처럼 전에 하던 대로 믿음을 지키며 고난을 이겨냈습니다. 진짜 신앙은 위기에서 빛나지만 그것은 일상에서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다니엘은 폐허가 된 예루살렘을 향해 창문을 열었습니다. 그곳은 하나님의 약속이 깃든 본향이었기 때문입니다. 페르시아의 화려한 왕궁이 아닌 무너진 성전을 향한 그의 기도는 이 땅이 전부가 아님을 고백하는 소망의 찬양이었습니다. 우리의 창문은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건강, 재물, 자식이 아닌 하늘의 예루살렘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노년의 외로움과 두려움을 이기는 힘은 오직 본향의 소망에서 나옵니다. 다니엘의 감사는 사자의 입을 막았고 왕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선포하게 했습니다. 감사는 위기를 막지 못할지라도 우리를 넉넉히 통과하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자녀와 손주에게 무엇을 남길 것입니까? 돈이나 땅보다 귀한 감사의 유산을 남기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알고도 전에 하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감사하십시오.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삶을 복된 길로 인도하여 줄 것을 믿으며 나아가시길 축복합니다.